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잠언 60번째 시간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오늘 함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잠언 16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주님께서 결정하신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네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맞도록 만드셨으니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주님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시나니 그들은 틀림없이 벌을 받을 것이다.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사람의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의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하여 주신다. 의롭게 살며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며 많이 버는 것보다 낫다. 아멘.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이 하신다. 이 결정은 원래 원어는 혀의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어떻게 이해하냐면요, 인간이 아무리 탁월한 생각을 가지고 어떤 여러 가지 중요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것이 적절하게 표현되는, 특히 혀로 말로 인해서 표현되는데 적절하게 표현되는 수단인 혀의 적당한 시기와 감동적인 표현으로 만드시는 것은 주님께 달려있다라는 뜻입니다. 2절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사람의 눈은 자신의 주관적인 견해에 따라 편협한 판단을 하지만 주님은 인간의 외적 행위뿐만 아니라 내적 은밀한 모든 부분까지도 보시고 공평하게 판단하십니다. 3절 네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사람이 그 모든 내적, 외적 측면에 어떤 뭔가 하고자 하는 동기와 과정 그리고 결과를 주님께 전적으로 의탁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4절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알맞게 만드셨으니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각 피조물들은 하나님께서 저마다 중요한 목적과 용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창조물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온전하게 그 창조된 목적이 성취가 되죠. 악인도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이 악인이 사용되는 날은 심판의 날에 사용된다고 얘기합니다. 5절 주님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시나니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마치 사람이 선행을 행하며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구절인데요. 그러나 이 말씀은 어질고 진실한 삶을 사는 것은 확실한 신앙의 바탕 위에 나오는 외적 모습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죄가 용서받은 자인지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7절 사람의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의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하여 주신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사는 것인데, 그러한 삶은 그를 증오하고 적대했던 자들이 사랑과 우정 어린 관계로 돌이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 회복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는 주변 국가의 관계가 굉장히 좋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그들의 예배가, 그들의 제사가 이렇게 망쳐지기 시작할 때는 주변국들로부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 것으로도 우리는 이 말씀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8절 의롭게 살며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며 많이 버는 것보다 낫다. 의롭게는 도덕적, 법적 의미에서 깨끗하다는 것이고요. 불의하게라는 의미는 법정적 의미에서 의가 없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그리스도 신앙인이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그 예배를 통해서 그 온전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 일반 생활에서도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이것에 대한 강조점이고요. 적게 벌지만 의로운 것이 많이 벌지만 불의한 것보다 낫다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결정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결론이 내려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함께 축복할 축제인은 마수지 자매님입니다. 수지 자매님은 결혼도 하고 아이도 임신하면서 예쁜 가정을 잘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수지 자매님이 이제 신앙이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 수지로 말미암아 믿음의 가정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임신한 자녀가 잘 출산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4월 달에 우리 수지 자매님의 아버님이 수술하시지요. 이 수술이 잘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결정하신다는 제목으로 잠언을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이 계획을 하지만 결국 계획이 완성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걸 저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의 창조물로서 그 창조물에 합당한, 하나님의 창조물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해주시고, 이러한 합당한 삶을 살기 시작할 때 하나님, 우리는 어질고 진실한 삶을 살 수 있으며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예배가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어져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을 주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불의하지만 많이 버는 것보다 의롭지만 적게 버는 것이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땅에서 재정과 돈과 성공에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수지자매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가정도 이루고 아이도 임신하여서 정말 새로운 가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수지 수지자매님의 신앙을 회복해 주시고 믿음의 가정이 세워지게 해주시고, 특별하게 4월달에 수술하시는 우리 아버님 잘 수술되게 해주시고, 또 수지자매님이 출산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